네, 오늘은 어, 투사체 영웅에 대해서 에임 연습하는 법 기-, 간단하게나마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투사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당연히 이제 hitscan류랑 투사체 두 개의 이제 샷으로 나뉘죠. 에임, 어, hitscan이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빠르게 어, 맥크리나 이제 위도우, 트레, 솔저 이런 것처럼 이런 식으로 탄속이 너무 빨라서 그냥 쏘면 맞는다라는 어, 그런 류의 이제 샷이고요. 투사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런 거죠. 적의 방향을 예측하고 날려야 맞는 좀 느린 샷, 느린, 많이 느린 <laughs> 샷에 좀 근거해서 나오는 샷입니다. 일반적으로 힐러의 그 <laughs> 투사체라고 하면은 젠야타가 있고요. 젠야타가 있고 뭐 루시우의 보보봉봉이 있고요. 이런 이제 그 투사체류의 힐러들을 가지고 에임 연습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야타를 할 때 연습을 어떻게 했냐면 이 주황색 표시 이 위치 항상 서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로봇들이 이렇게 좌우로 왔다리 갔다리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로봇의 무빙이 이렇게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정면으로 보면 별로 안 빠른 것 같아요. 그런데 주황색 여기 서서 보면은 좀 빨라요, 나름. 그래서 연습하기에 가장 최적화되지 않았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연습을 할 때는 당연히 로봇의 움직임 조금 앞에, 그러니까 로봇이 이 투사체를 연습하려면 우선 투사체 원리를 알아야 돼요. 어느 정도 속도로 날아가고 어느 정도 쓰면 쏘면 맞겠다라는 그런 감이 있어야 어 그거에 따라서 에임을 연습하는 겁니다. 움직임이 적팀이 어 이렇게 무빙을 한다, 이렇게 무빙을 하고 있다 그러면 에임을 보이시, 보다시피 조금 앞에, 딱 정면에 대는 게 아니라 조금 앞에 대고서 쏘셔야 돼요. 그래야 투사체가 날아가면서 맞는 겁니다. 이거는 당연히 기본적인 원리도 투사, 투사체의 영웅을 사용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원리고요. 그리고서 이제 어 그리고 나서 그 에임을 갖춰졌을 때 그 다음 연습해야 될 게 반응 속도죠. 적팀이 항상 이렇게 일자로 무빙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할 수도 있는 거라서 그 왔다리 갔다리 할 때의 무빙, 항상 에임 포인트를 어, 잘 두고서 해야 됩니다. 초근접일 때의 그 에임 같은 경우는 그냥 갖다 대시면 맞아요. 왜냐? 가까이 있으니까. 단 멀리 있다. 멀리 있으면 에임을 조금씩 이렇게 고정된 적 말고요. 에임을 조금씩 앞으로 앞으로 두고서 하는 게 좋겠죠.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조금씩 앞으로 이렇게 해야 맞죠, 에임이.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에임 포인트를 에임 포인트와 뭐 반응 속도 이런 걸 기본적인 원리를 알고 계시면 연습은 효과는 두 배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먼저 투사체에 대한 이 에임에 대한 감을 한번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봇만 팬다고 해서 그 연습이 잘 되진 않아요. 왜냐? 봇의 실제 속도와 그 유저들의 실제 속도는 다르기 때문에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훈련장에서 연습을 마치고 나면은 그 다음엔 해야 되는 연습 포인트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일 대일 그 영웅에 대해서 맞추는 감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어 오늘의 조교 프랭님입니다. 어 이제 야타를 상, 야타가 상당히 까다로운 영웅들 중 하나를 사용하시는 분이라 제가 초청을 해봤고요. 먼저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야타는 이렇게 트레이서 같은 영웅을 맞추기가 되게 혼자서 상대하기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 대처하는 에임을 알고 있으면 간단하게 잡을 수 있는 영웅 중에 또 하나입니다. 어, 프랭님 우선은 이렇게 에이디 무빙 할 때 좀 빠르게 해주세요. 이런, 이런 식으로 트레이서가 그 야타의 뒤를 잡죠. 보통 이렇게 뒤를 잡-, 뒤나 옆을 잡았을 때 이 무빙을 쓰면서 샷을 많이 날리죠. 그럴 때는 이제 빠른 반응 속도로 에임을 둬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 반응 속도를 갖추고 있어야 기본적으로 일 대일을 다 할 수 있어요, 야타는. 그리고 쏠 때 이렇게 에이디 무빙을 하고 있으면 보통은 이게 그냥 에이디 무빙 신경 쓰지 말고 막 쏘면 돼요. 그런데 이번 너프로 인해서 야타가 투사체 속도가 좀 줄어들었어요. 이게 우클만 조금 줄어들었는데 좌클도 잠수함 패치로 조금 줄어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일자로만 쏘면은 잘 맞지 않습니다. 맞아도 드문 확률로 맞기 때문에 그냥 에임을 빠르게 따라가는 수준으로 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맞춰줘야 더 맞기가 쉽습니다. 에임은 그리고 웬만해서는 이제 서든 같은 경우도 헤드라인이라고 하죠. 헤드라인 두면은 트레이서는 부조화 헤드 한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부조화 헤드 한 방인가? 부조화 헤드에 이렇게 근접 공격 한 대까지 하면은 백오십이 달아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맞춰주면 되시고요. 그 다음엔 점멸을 쓰면서 이제 트레이서가 들어오잖아요. 점멸 한번 써봐요. 쓸 때 보통은 야타의 앞뒤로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앞뒤로 오기 때문에 그거를 방어해 주려면은 에임이 우선 한번 마우스를 편한, 편한 정도로 돌렸을 때 백팔십 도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서가 저희 뒤로 잡았을 때 바로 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마우스 컨트롤이 있어야 어, 트레이서 상대하기 되게 편해요. 왜냐? 트레이서가 뒤로 돌았을 때 여기까지밖에 안 돌아간다. 그러면 한 번 더 돌아보는데 이미 나는 죽어 있어요. 그래서 백팔십 도로 돌렸을 때 마우스를 자기가 돌렸을 때 편할 정도에 돌렸을 때 백팔십 도로 돌려야 트레이서를 바로 볼 수 있고 대처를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임이 좋다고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아요. 야타가 무조건 메르시나 다른 힐러들의 케어를 받거나 이제 서브탱, 디바나 이런 이제 힐러를 케어해줄 수 있는 팀원들에게 케어를 받으면서 어, 사, 그 사냥을 하셔야 돼요. 사냥, 사냥이라기보다는 그냥 이제 좀 <laughs> 데바데의 이게 폐해, 폐해입니다. 이게 <laughs> 어찌됐든 간에 약간 좀, 어, 견제를 좀 하셔야 돼요. 견제하시면서 그 플레이를 이어나가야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들 막 모르시는 거나 막 까먹으시는 게 있는데 초월을 쓰실 때요. 초월을 쓰실 때 부조화 항상 붙이고 초월 쓰세요. 부, 부조화를 안 붙이고 초월을 쓰면은 그 초월 쓰는 오 초의 리스크 동안 부조화의 공백이 생겨요. 그 부조화가 너무 사기기 때문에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통 지금 부조화를 떼겠습니다. 부조화를 떼고 안 떼지고 부조화를 뗄 거예요. 부조화를 뗐을 때 초월을 쓰기 전에 부조화를 붙이고 초월을 쓰셔야 돼요. 무조건. 부조화는 이제 초월 쓰는 내내 부조화를 누구한테 붙였는지 브리핑을 하고요. 그리고 부조화 브리핑을 많이들 안 하세요. 붙여놓고서 말을 안 하면은 뭐, 뭐하러 붙이는지를 몰라요. 모르겠어요, 저는. 붙이고 나서 누구한테 붙였는지 브리핑을 해야지. 물론 그 상황에 집중한다고 브리핑을 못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연습을 하셔야 돼요. 브리핑을 하는 법을. 누구한테 부조하다, 어, 누구한테 부조하고 누구 개피다, 이런 것까지 야타는 최대한 멀, 멀리서 전, 전장 전체를 보기 때문에 그거는 브리핑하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절대. 그래서 그거를 조금 연습해 주시고, 에임 같은 경우는 점멸 계속 써봐요.
이런 식으로 트레이서의 점멸을 바로바로 따라갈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트레이서의 반응 속도를 따라갈 수만 있으면 다른 여러 챔프들도 어, 상대가 가기가 편합니다. 이런 식으로. 맞질 않네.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냥을 하시, 아, 사냥이래. 아, 계속 사냥이래. 막, <laughs> 어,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용자 설정에선 똑같이 어떻게 하냐면, 어, 제가 다음 챕터에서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 그, 이제 마지막으로 사용자 설정으로 통한 연습법입니다. 이거는 보시다시피 저는 어, 루시우 고수 네 개, 아나 고수 두 개를 해서 총 여섯 개의 봇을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연습을 할 때 보면은 애들이 막 이제 들어와요. 딱 설정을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딱 이렇게 인공지능만 여섯 개만 추가를 하신 다음에 그냥 때려잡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 이렇게 해서 여기서 약 삼백 마리 정도를 <laughs> 패시면은 삼백 마리 정도 한 달 정도 꾸준히 연습하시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부조화 붙이고 웬만해선 부조화 붙이는 위주로 잡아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그렇게 빠른 게 아니에요, 애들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애들이 잘 안 죽는 것도 서로 다 힐러기 때문에 서로가 힐하면서 할 수 있고요. 제가 연습한 지 오래돼서 잘 못 맞추긴 하는데 이제 감을 많이 잃어서. 근데 연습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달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습해서 한 달 정도 하다 보면은 에임법이 좋아져요, 굉장히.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간단합니다. 정말 어렵지 않은 에임 연습법이고 쉬운 만큼 그만큼 노력을 하셔야 돼요. 단기간에 강해, 그 단기간에 좋아지고, 어, 그 단기간에 좋아지는 에임은 결코 없어요. 노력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에임이고, 그거를 단기간에 얻는다, 그거는 재능로입니다. 오버워치 리거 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진짜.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열심히 연습하셔서 좋은 에임 가지고 어, 야타로, 야타로 적팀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는 그런 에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